안녕 메랑이들. 오늘은 요즘 말이 많은 DeepSeek라는 요 녀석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거는 중국 AI고요. 뭔가 개인정보를 빼갈 것 같아서 저는 관심을 안 갖고 있었는데 여기저기서 deepseek deepseek 하니까 구독자분들도 관심이 있으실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DeepSeek는 말 그대로 깊게 탐구한다는 거죠. Into the unknown. 미지의 세계를. 밑에 내리면요, 이렇게 많은 모델들이 나오는데요. 우리에게 익숙한 모델 있죠. GPT-4o 보시면 굉장히 성능이 좋은 걸 볼 수 있는데, 이게 왜 좋냐고 했을 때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이게 671B예요. B라는 것은 10억이라는 말인데 6710억 개의 파라미터를 썼다는 거예요. 그 말은 더 복잡한 거를 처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왼쪽에 보시면 English, code, 그다음 Math, Chinese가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높은 것도 있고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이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써보도록 할 건데, 여기 보시면 주의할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Start Now는 이제 무료로 DeepSeek를 써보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앱에서 쓸 수 있는 거고, API 플랫폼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안 나오는데 아까까진 나왔는데 또 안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를 누르면 중국어를 잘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보셔도 되는데 아마 영어가 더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영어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컴퓨터에서 하니까 Start Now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 보시면 뭐 chatGPT랑 별로 다를 게 없는데 여기 R1 요게 진짜 핫한 부분이더라고요. 보시면 서치를 누르면 검색 기반으로 되는 거고, 그 다음에 R1으로 하면 조금 더 복잡한 거를 처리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R1이라고 해놓고 여기 보시면 DeepSeek V3 PDF라는 게 GitHub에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이 주소도 제가 올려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돌아볼게요. 한번 잘 하는지 보죠. V3에 대한 PDF를 가져왔는데 핵심 내용을 정리해줘 라고 해볼게요. 엔터 쳐볼게요. 그럼 막 생각을 하죠. 얘가 시간이 꽤 걸리네요. 아마도 PDF 읽는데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한번 기다려 볼게요. 아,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그러면 제가 한번 이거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 거는 AI를 하시는 분이라면 대부분 아실 Hugging Face라는 사이트를 알려드릴 건데요. 여기에 보시면 models가 있고 dataset이 있는데 굉장히 다양한 모델과 dataset을 가져다 쓸 수 있고, 여기 보시면 download last month 했는데 지금 어때요? 굉장히 트래픽이 몰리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쭉 내리시면 이것도 한 번씩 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chat.deepseek.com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채팅을 할 수 있는 사이트에 나오는 거고, 그리고 플랫폼 하면 API를 받을 수 있어요. 이걸 받아가지고 내가 모델 같은 것들을 돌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How to run locally는 내 컴퓨터에서 어떻게 실행하느냐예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보시면 git clone 해가지고 이거를 다운받으면요, 여기 있는 게 다운이 되는 거예요. 내 컴퓨터 환경으로. 그리고 cd deepseek는 여기 v3 inference라는 게 나오는데, 여기 inference에 들어가서 여기에 requires.txt 라는 게 있죠. 여기 보시면 버전이 다 나와 있는데요. 이 버전대로 이렇게 설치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python convert py 하고 이렇게 하면 실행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 또 DeepSeek랑 채팅도 할 수 있대요. 그래가지고 torch run 한 다음에 이런 명령어를 쳐주면 여기 temperature 보면 이게 temperature라는 거는 얼마나 대화를 다양하게 할 수 있느냐 이런 거거든요. 이런 것도 설정해 가지고 다양한 걸 쓸 수 있고 밑에 쭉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DeepSeek뿐만 아니라 Hugging Face에서는 정말 많은 모델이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본 라마 있죠. 라마 모델도 있고 다양한 모델들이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되고, 아까 제가 B는 뭐라고 그랬죠? 10억이라고 그랬죠? 여기에 보시면 큰 모델도 있지만 작은 모델도 있어서 각자의 상황에 맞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저희가 돌렸던 게 있는데 지금 DeepSeek가 너무 트래픽이 많은가 봐요. 그래서 아까 API 사이트도 안 열리는 것 같거든요. 제가 낮에 했을 때는 잘 됐는데 안 되는 거 보니까 저처럼 이렇게 DeepSeek를 알고 물 들어올 때 노젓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그 대열에 합류했는데, 그러면 이건 좀 아쉽지만 어른은 끄고 우리가 좀 아쉬우니까 딥러닝 할 때 꼭 아시면 좋은 게 transformer 모델인데 원리에 대해서 설명해줘 하고 그냥 DeepSeek를 안 한 거랑 한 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렇게 하면 쭉쭉쭉 돌아가면서 상당히 시간이 걸리네요. 우리 그동안 수다 좀 떨고 있죠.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배우는 것 같아요. 스스로 공부를 해야 된다고 하면 재미가 없는데 시청자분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뭔가를 보고 하다 보니까 게을러지지 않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상태가 안 좋은가 봐요. 지금은 안 될 것 같고 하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해보시고 저한테 피드백이나 더 좋은 정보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DeepSeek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사이트들은 제가 다 올려드릴 테니까 걱정 마시고 웹상에서도 한번 해보시고 로컬 환경에서도 한번 해보시면서 가장 최적의 모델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개인정보 같은 거 조심하셔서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